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이태연입니다. 11월 17일 일요일, 오늘 날씨는 흐리고 간간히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집니다. 현재 기온은 영상 10도 조금 밑돌고 있고요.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. 아시다시피 이곳 청송은, 경북 청송은, 특히나 청송 안에서도 제가 있는 양봉장은 해발 고도가 400고지 이상입니다. 좀 고지대에 속하고요. 그리고 겨울 날씨가 제 봉장은 굉장히 혹독한 날씨를 자랑하는 곳입니다. 장점이라면 장점이고 단점이라면 단점이겠죠. 그리고 일조 조건도 썩 좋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겨울의 조건을 빼놓고는 그 외에 3계절은 상당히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고요. 하지만 이 조건만, 이 어려움만 잘 극복을 하면 나머지 3계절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 장점도 있고요. 자, 원래 내검 이 43번 통의 내검 주기는 다음 주 수요일에서 목요일 사이였습니다. 그런데 내일부터 아침 기온이 영하 3도 이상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한낮의 온도도 10도 이상 오르지 못하고요. 오늘보다 더 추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부득이 내검을 좀 앞당겼습니다. 그래서 안에 먹이 보충시켜주고, 지금 내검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내검이 가능하다면 소비를 살짝 들어보긴 하겠습니다. 벌 상태가 어떤지. 하지만 여건이 되지 않기 때문에 못 볼 가능성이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먹이 보충을 기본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먹이 보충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세력의 변화가 이제 매주 단위로 3회를 들어갔으니까 뭐 대략 한 20일 정도 지나갔습니다. 그러면 1벌의 탄생 주기가 21일 주기입니다. 21일에서 늦게는 23일 주기인데 요 사이에 1벌이 한번 세대 교체가 됐죠. 한 절반 정도의 세대 교체가 됐고, 지금 정도가 되면 거의 한 장 정도의 세대 교체가 이제 시작됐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설정해 놨던 3매 소비의 벌이 채워지면 이 벌은 월동이 약하더라도 가능해집니다. 그리고 내년 봄벌을 아주 건강하고 어린 벌들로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성장의 어떤 희망이 상당히 크다라고 봅니다. 일단 뚜껑 열고 작업을 스타트 하겠습니다. 어우, 화분도 거의 다 먹었네요. 폼스틱은 유지하고 있었고, 보시다시피 벌통 뚜껑에 이렇게 벌들이 조금씩 매달려 있습니다. 요거 털어내야 됩니다. 똑 주다 보면 벌들이 여기 치대어 죽게 되어 있거든요.
그런 사고를 막기 위해서는 조금 덜어내줘야 됩니다. 여기 세 마리가 치워 죽었네요. 한 마리도 굉장히 소중한데 떡은 거의 다 먹었습니다. 폼스틱은 바꾸지 않고 놔뒀었는데 많이 뜯어냈거든요. 보시죠? 보이십니까? 상당히 많이 뜯어냈습니다. 예, 지금 효과를 내고 있다는 뜻이죠. 그리고 지난번 설탕 주었던 것들은 다 먹었습니다. 내용이 다 비었고요. 원래 격리판 너머에 예비 식량장을 놨었는데 여기는 벌이 그렇게 많이 붙지 않았었거든요. 근데 많이 붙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라인에도 벌이 조금 조금씩 들어가고 있고요. 그러면 태어나온 벌이 좀 늘어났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여기는 벌이 없었습니다. 근데 벌이 있고 여기도 조금 더 있고요. 식량을 바깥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알 받는 소비죠. 중심 소비. 중앙 가운데 검은색 이 소비, 플라스틱 소비가 산란을 받아내고 모든 벌들의 봉부 중심을 이루는 중심 소비였습니다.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육아의 면적이 살짝 늘어났습니다. 조금 더 늘어났거든요. 하지만 큰 변화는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. 예, 육아는 이 벌들이 할 수 있는 역량만큼은 어느 정도 선을 지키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처음에 1편에서 찍었던 이쪽에 있던 그러니까 중심 소비 왼쪽에 있던 소비를 오른쪽으로 당겨줬었죠. 이 소비가 어떤 상태로 지금 변모된지, 원래 먹이장이었습니다. 그리고 저번에 봤을 때 약간의 산란이 들어가 있었고요. 예, 여왕벌 여기 있습니다. 여왕벌 여기서 산란을 하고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예, 보이시죠? 예, 산란을 꼭 찾고 있습니다. 예, 상태가 아주 양호하네요. 예, 날씨가 이러니까 벌들이 아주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. 사실 이런 날은 벌 보는 게 아니죠. 벌을 보더라도 필요한 것만, 먹이만 주고 가급적이면 소비를 안 들어보는 게 좋습니다. 벌들이 설정해 놓은 육아 온도와 모든 환경이 깨져버리죠. 예, 그래서 이럴 때는 이런 작업들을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남은 화분떡 다 주고 알뜰히 써야 되겠죠. 벌써 살았습니다. 그리고 떡 보충을 조금 더 해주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요 화분떡은 스피루리나라고 하는 화분떡입니다. 여기에 기타 원료들을 넣어서 제가 레시피를 만드는 화분떡입니다. 상당히 기능적으로 충실하게 잘 이행해주는 화분떡입니다.
모든 화분떡의 기본은 숙성 과정을 거치고 단백질 함량과 각종 비타민 그리고 여러 영양소들이 필요합니다. 그런 내용들이 충족이 되어야 되고요. 늘 해왔던 대로 모든 먹이는 같은 패턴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의 생균제 좀 주고, 그리고 사양은 지난번과 거의 동일한 양으로 주겠습니다. 대략 한 400ml 정도 됩니다. 3회를 급이했으니까 4, 32, 대략 한 1200ml의 사양액이 들어갔습니다. 설탕액이 들어갔고요. 자, 끝났습니다. 이제 뚜껑을 닫도록 하겠습니다. 꼭꼭 눌러줘야 됩니다. 이벌통은 뚜껑 높이가 맞지 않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해서 작업을 마치겠습니다. 꼭 따라주고, 이상 마치겠습니다. 이제 다음 주에 기온이 오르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마칩니다.